와, 체다 치즈 맛 날 것 같아. <gasps> 너무 귀여워. 오, 출렁출렁거리는 거 봐. <laughs> 와, 너무 귀여워. 오늘도 별을 타는 커비. 와, 너무 귀여워. 이야, 평화롭네요. 망고 젤리 같다. <laughs> 오, 심상치 않은 분위기로 바뀌었어요? 뭐지, 뭐지? 뭐지? 저것도 별 모양인데요? 별이 아닌가? 별 맞네. 못생겨졌다. <laughs> 와, 별 맞아요? 아, 그래요? 그래, 별이라니까. 저 친구들 그거죠. 잡아먹으면은 능력 쓸 수 있는 똘마니 후보들. 또 못생겨졌다. 헉? 헉? 빨려 들어갔어요. 하늘로. 뭐지? 세모내졌는데? 오, 별사탕 됐는데? 어? <laughs> 어? 약간 커비가 조금 오류를 먹었는데요? 좀 이상해졌는데? 아, 귀여워. <laughs> 어? 물 그래픽 살짝 킹받고요. 아, 안녕? <laughs> 와, 모래 묻었어. 와, 여기가 시작점인 것 같아요. 그쵸? 귀여워. 옆에 꽃게도 있어요.
꿈여우박스.
좋아요, 꿈여우박스의 깅도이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별의 커비 신작 디스커버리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출발! <laughs> 됐다. 뭐야, 코인 주네? 오. 오. 아, 방구 끼면서 가는 거 봐. 이건 뭐죠? 빨아들이기. 헉, 여기다가 뱉기. 우와! <laughs> 먹기, 삼키기는 뭘까요? 뱉어. 아, 귀여웠는데 방금 걔 내 똘마니 삼고 싶었는데. 와, 퀄리티 뭐야. 커비 원래 완전 투디였는데. 이야, 도시가 약간 숲속처럼 뭔가 뭐지? 싸운다. 아! <laughs> 내 똘마니. 오, 칼이 됐어요. 싸워! 아, 씨. 어떻게 눌러야 되는데! 어떻게 눌러야 되는데! 소형군이다. 아, 이거. 타다다다다다다다! 타다다다다다다다다! 뭐야, 잽도 안 되잖아. 뭐야, 왜 안 죽어? <laughs> 으쌰. 우, 콜라 먹어야지, 콜라. 비타 오백 못 참지. 사다리는 왜 있는 거지? 와, <laughs> 너무 귀여워. 귀여워서 사다리가 있구나. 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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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어야겠다. 아, 능력 버리기? 먹기? <laughs> 뭐야, 못생겼어. 야, 다 죽어라! 푸항항! 푸항! 아! <laughs> 아, 귀여워. 헤어가 된 도시의 모습인 것 같아요. 여우다. 아! <laughs> 귀여워. 와, 귀여워. 세 마리 한 번에 먹어? 차는 왜 먹어? <laughs> 와우! 너무 대충 씌웠다. 아, 너무 귀엽긴 한데 좀 킹받네요. 매트리스 커버 한 번도 안 씌워본 사람이 이거 만들었네. 어, 안쪽까지 좀 깊숙하게 좀 씌워주면 안 되냐고요. 아이고, 붕붕 가네. 우와! <laughs> 너무 귀엽다. 점프도 해! <laughs> 나는 자동차. 야호! 우후! <laughs> 우후! 달려! 우후! <laughs> 우후! 점프! 오, 나 좀 잘하는 듯? <laughs> 와, 개 잘한다. 그쵸? 뱉기 싫은데. 이거 가면 안 될까? 하! 아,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? 아! 하! 아, 치사하네. 안 뱉으면 갈 수 없게 만들어놨네요. 중간 넓은 곳으로 나올 수 있지 않아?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저 귀가 걸려요. <laughs> 다 먹어버려. <laughs> 뭐야? 뭐야? 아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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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뭐야, 커비 춤추는데 분신술 안 해. 고마워, 덕분에 살았어. 하지만 그 아이들, 웨이들, 디들은 납치되고 말았지. 마을이 습격할 때마다 다 같이 힘을 합쳐 싸웠지만 결국엔 나 혼자 남고 말았어. 너도 내가 구해줬잖아. 더 늦기 전에 구하러 가야 해. 아, 그니까 저 친구들을 구하는 게 이번 디스커버리의 스토리인 거죠? 목표인 거죠? 뭐, 날 도와주겠다고? 정말 고마워. 아니, 나는 도이라고 해. 난 에페린이야. 앞으로 잘 부탁해. 핫! <laughs> 같이 간다, 같이 간다. 다 먹어버리면 되지. 다 먹고, 뱉고, 먹고, 뱉고. 와, 무서워. 먹고? 저 귀여운 건 뭐야? 때리고, 자는 것도 죽이고. 약간 맞추기가 조금 힘드네요, 쓰리디라서. 아, 야, 나도 있거든. 후!
우와! 와! 자판기 됐다! 캔샷! <laughs> 야하! 나담벼! 우후! <laughs> 와후! <laughs> 캔 다시 수거. 어, 뭐야 이거? 호! 손절됐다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와, 제자리 찾아가는 거 봐요. 쩐다. 야, 옥상이다! 뽑기! 여러분, 이, 이 형태 뽑기 알아? 옛날엔 저런 뽑기 엄청 많았다고요. 근데 뽑기에서 아무것도 안 주지? 저 안에 재밌는 거 들어있어야 되는데. 뭐야! 무서워! 황소 어디 갔어? 우와! 와, 무서워! 안 덤벼줘. 뭐지? <laughs> 어, 나 폭탄, 아, 깜짝이야. 뭐야, 박토용. <laughs> 자, 폭탄으로 가겠습니다. 짜자자자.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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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저기 왜 들어갔어? 나 여우야. 어우씨. 어, 어, 어. 똘마니 못 만드나? 똘마니 만드는 법을 아직 못 배웠어요. 이런저런 키 눌러봤는데 뭐가 안 됐거든요. 우와! <laughs> 꼬깔콘 위에 꼬깔콘 있네. 쾅! 쾅! 우와! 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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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생물보다 무생물이 더 센데? 와! 호박은 뭐지? 아, 좀 멈춰봐! <laughs> 개킹받네! 어, 맛있는 거. 쾅! 우와! 오케이. 여기 뭔가 딱 맞춰서 구멍 뚫고 싶다. 아무 기능 없나? 우와! <laughs> 날아가! 너무 좋아. 점프키가 따로 있는데, 우와! <laughs> 이? 점프키가 따로 있는데 자꾸 이걸로 점프를 하네요. 오, 전투! 짜자자자자자! 차차차! 와! 무서워! 와! 무서워! 와! 야. 아! 막을 땐 공격이 안 되겠죠? 기다렸다가. <laughs> 뭐냐, 너 약하다! 코크로 빙, 와! 뭐야? 와우! 와! <laughs> 비켜봐, 치워봐. 하다다다다다! 하다다다다다다다! <laughs> 너무 잘하잖아? 우와, 저게 뭐야? 웬 악어 거북이 같은 게 있어요? 그럼 어떻게 죽이지? <laughs> 아, 저거 위에서 뭔가 내려 찍으면 되게 생겼네. 내가 변신할 수 있는 게 없을까? 저기 있다! 저기 매달려 있다, 그쵸? 자, 요거 먹고. 하, 먹은 끼. 이리 와, 쿠쿠루 삥뽕. 쾅! 쾅! 우와! <laughs> 너무 잘한다. 어떡해요? 아, 어려운 모드 써야 됐나봐. 그쵸? 올라오면 지금! 딴따단 따단 따단. 우와! 이리 와. 어디 갔어? 뭐야? 에? 떨어져 죽은 거예요? 상대하려고 했는데 떨어져 죽어버렸어. 우와! <gasps> 덕후 덕후 덕후! 숨어! 숨어! 우와! 우와! 아! 여기 있다! 우! 오케이, 숨고. 하! 오케이! 올라가서 안 돼, 안 돼, 좀만 더! 올라가서 여기로 가야 되는구나. 여기로 가서 아, 뽑기 나중에 하고 지금 전투 중이잖아, 커비야. 쾅! 그렇지. 한 번 더. 쾅! 뭘 거북이가 불쌍해요. 스테이지 클리어를 했습니다. 너무 잘했다고 만점을 주네요. 백 점 만점에 이백오십이 점을 받았대요. 그쵸? 너무 잘했고 뽑기 뽑아볼까요? 이거 뽑기 나오면은 집으로 피규어를 보내준다고 합니다. 너무 귀여운 커비 피규어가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 꼭 보내주시고요. 뭐야? 블루코인 스타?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주지 마. 아, 나 진짜 빡치게 <laughs> 하지 말고 차라리 토용군을 줘. 짜자자자자. 새 먹어, 새 먹어. 뭐지? 뭘, 뭘 지금 문 거죠? 돌을 먹었네? 야, 이거 봐라. 돌이다. <laughs> 새로운 무기가 갖고 싶어. 똘마니가 갖고 싶다고. 똘마니. 오래 못 나네. 커비가 늙었나봐요. 좀 저질 체력이 됐어. 이제 하루 종일 못 날아. 뭐야, 바나나 산이다! 어? 먹고 싶다. 여기 부수면 들어갈 수 있나? 돌멩이. 점프해서 하! 오! 어, 여기 깨졌다. 아, 우와. 우와! 와, 스케이트 탄다! 따라란! 따라란! 어떻게 써먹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와, 저 밖에 뭐 있어? 안녕, 곰돌이! 아니구나, 고릴라구나. 으, 저리가! 으, 와! 못생겼어! 강철 팔짐승! 왜? 무서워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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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다리 얼려. 다리 얼려. <laughs> 와! 아, 이거 별 먹고 던지는 건가 보다. 버려. 그리고 돌 던질 때 별 나오잖아요? 그걸 먹어. 그치? 얘한테 뱉어! 뱉어! 와! 또 줘! 또 줘! 하! 하! 니야? 하! <laughs> 빡쳤다 빡쳤다. 빡쳤죠? 킹 받죠? 하지만 너가 나한테 하는 거 별 주는 것밖에 없죠? 쿵! <laughs> 개킹 받았죠? 하지만 못 죽이죠? 포항항 별이나 줘라. <laughs> 회전 회오리! 아이고 무섭다. 진짜 무섭네. 정신 못 차리죠? 콩. <laughs> 통. <laughs> 못 피해때려. 이야. 쾅. <laughs> 포항항 회전 회오리. 하나도 안 무섭죠? 하. <laughs> 아, 너무나 잘하고 고릴라 못생겼고 다리 완전 짧고요. 뭐 아무튼 여기까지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데모 버전이었습니다. 귀엽다. <laughs> 최고였어요. 어, 맞아요. 최고였어요.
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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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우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여우도이 내일이면 난 백만이로 꿈여우 돼 있을걸.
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. 도이바이.